13장은 어제에 이어서 선교사 파송 안디옥 교회. 그래서 안디옥에서 부흥했고 부흥의 결과로 일꾼들이 나왔고 특별히 선교사를 보냈다. 이게 참 굉장히 교회사에서 중요한 사건이죠. 그래서 전도자들이 세워진다. 교사가 세워진다. 그냥 평범하게 교회에 다닐 수 있지만 남을 리드하는 거, 가르치는 거, 증거하는 거, 전도하는 거 열매지요. 좋은 교인이고요. 그래서 신앙의 꽃은 복음 전하고 내 신앙을 전파하고 가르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 부모니까 자녀들에게 그렇게 해야 돼요. 가르쳐야 되고 내 신앙을 말해야 되고 전해야 되지요. 그리고 하면 할수록 성령이 도와주셔요. 이게 좋은 교회다. 우리 신앙생활에 필수적이다. 그런만 가져야 됩니다. 전혀 전도자가 없고 리더가 세워지지 않고 교사하지 않는 교회, 부담스럽게 생각하고 기도도 없으니까 말씀도 없으니까 그냥 겨우겨우 교회 다니니까 신앙이 어렵고 불평이 많고 그럴수록 방해는 받고 성경도 안 보고 기도도 없고 뭐 교회 겨우겨우 다니다가 이제 그만할까 뭐 이렇게 시들시들 하거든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생명의 관계. 그렇죠. 말씀도 생명관계, 기도도 생명관계다. 그리고 오늘 그런 리더가 나오는 것이 목표다. 좋은 교회다. 목표를 어떻게 잡느냐. 그런 목표가 없으니까 대충 믿는 거예요. 목표가 없는데 남 따라가는 거죠. 그리고 그런 리더가 본을 보일 때, 아, 저렇게 믿어야 되구나. 저렇게 해야 되구나. 그래서 하나님 사랑하고, 그렇죠. 경건이 뭡니까? 기도하는 거죠. 라사의 이웃은 구제하든지 복음 전하든지. 고넬료 신앙이 그런 거죠. 예. 자, 오늘 그들이 가서 지금 어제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했다. 가장 현실적인 곳, 접근하기 쉬운 곳, 우리 주위에 그런 장소가 있으면 가서 전하는 겁니다. 자, 오늘 그들이 가서 복음 전하는 그 모습을 쭉 말하죠. 예, 그래서 선지자들의 성경에서 계속 말하던 그거다. 다윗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보냈다. 그런 말씀 어제 했고요. 오늘 요한이 증거했다. 내 뒤에 오시는 분, 그분이 그리스도고 성령으로 세례 주실 분이다. 성령을 보내실 분이다. 그게 중요해요. 성령을 내게 주시면 누구도 부인 못하죠. 하나님이 영으로 내 안에 오시니 생명이 있지요. 회개가 있지요. 은혜가 있죠. 기쁨이 있지요. 성령 굉장히 중요합니다. 늘 성령 충만 받아야 된다. 이게 힘이지요. 파워지요. 이게 없으면 믿기는 믿는데 알기는 아니는데 다니기는 다니는데 굉장히 피곤해요. 메말라요. 머리는 아닌데 마음은 싸늘하고 몸은 움직이지 않고 다 부담스럽고 힘만 되는 거. 성령의 힘이 굉장히 중요해요. 예수님이 성령을 주신다. 예수 왜 믿냐? 물론 알아요. 본받고 따라가야 돼요. 좋아요. 결국은 그분의 성령의 힘, 지혜, 능력, 도움이 중요한 겁니다. 아브라함을 이야기하죠. 26절에 아브라함의 후손아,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들아, 구원을 보냈다. 구원이 예수입니다. 복음을 전했다. 복음이 예수입니다. 예수가 핵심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으라고 그럽니다. 그 중에 핵심은 십자가의 구속, 부활로 생명, 그게 성령이죠. 지금도 우리 안에 살아계시고 함께 하시고, 예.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전하는 겁니다. 예수가 복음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죄를 사하고 회복시키고, 그렇죠. 하나님과 관계 회복시키고, 그 증거로 성령이 임하고 하나님과 회복됐으니까요. 자, 27절 성경에서 안식일마다 선지자의 글을 읽어요. 선지자의 글이 뭡니까? 구약 성경이죠.
성경이 다 뭘 말합니까? 그리스도를 말하죠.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구원, 핵심은 그리스도입니다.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에요. 그 이름이 예수라는 하나님이에요. 그분이 속죄하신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를 거절하지요. 자기 고집 때문에, 편견 때문에. 아니, 예수를 배척합니다. 그리고 죽여달라고 그러지요. 그러나 29절, 이건 다 성경에 예언된 것이었다. 예수의 죽음은 성경의 예언이 응한 것이다. 나무에 달아 죽였어요. 그러나 30절 보십시오. 하나님이 다시 살립니다. 하나님의 창조예요. 하나님의 생명이에요. 하나님이 재창조하신 거예요. 예수는 새로운 세계, 새로운 생명 열어주시는 겁니다. 예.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보여주셨지요. 부활의 예수, 예수 생명 받은 자, 은혜 받은 자는 증인이에요. 증인되라고 그래요. 예수님 너무 좋다. 구원이다. 생명이다. 은혜다. 성령이다. 예수 증거하는 겁니다. 예수를 자꾸 생각해도 좋아지고요. 자꾸 불러도 좋아지고요. 예수로 살아야 돼요. 그게 은혜 받는 길이고 성령 충만한 길이고 생명이 풍성한 길입니다. 헛생각하니까 문제예요. 자꾸 딴 데다가 신경 쓰고 마음 쓰고 시간 바치고 그러니까 약해지는 겁니다. 예수가 지혜입니다. 생명입니다. 구원입니다. 하나님입니다. 모든 것이에요. 33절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켰어요. 우리에게 주신 모든 약속과 축복은 예수 안에 있다. 시편 2편을 말하죠. 내 아들이다. 그분은 권세를 가진 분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은 엄청난 분이에요. 그분하고 대적하면 안 돼요. 질그릇이 철장에 깨지듯 다 깨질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믿어야 되고 섬겨야 되고 구주로 받아야 되지요. 34절 하나님이 그를 일으키셨어요. 새 생명을 주신 거죠. 아니, 그분은 하나님이니까 죽어서 썩음 당할 분이 아니셔요. 그분이 부활은 그분이 하나님이란 증거예요.
하나님의 신성을 가지신 분이에요. 인간은 죽였지만 그는 죽음에 계실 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는 부활하시고 썩지 않지요. 예. 그래서 35편, 시편 16편이 부활을 노래했지요. 하나님의 아들은 그 썩음을 당할 뿐이 아니다. 성경에 말씀이 돼 있지 않느냐. 하나님의 아들을 보낸다고 그랬고. 그렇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고 했지 않느냐. 다윗은 살다가 돌아가셨지요. 그리고 무덤에 묻히고 썩어서 뼈가 되고 흙이 됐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르지요. 37절 하나님이 살리신 그분 썩음을 당치 않았다. 우리가 알아야 된다. 그 이름, 그분을 힘입어 죄사함 받는 거다. 그분 때문에 죄가 다 없어지고 죄를 속죄했고 의롭담을 받는 거다. 새사람 되는 거지. 완전히 새롭게 되는 거지. 죄 없이 함을 얻고 죄사함을 얻고 구원을 얻고 하나님 자녀되고 생명을 얻고 전혀 새로운 은혜를 받게 되는 겁니다. 놀라운 일이죠. 이분을 안 믿는 것이 놀라운 거예요. 거절한 것은 더 놀라운 거예요. 미련한 거예요. 자기를 창조하신 분, 자기를 구속하신 분, 엄청난 은혜를 주신 분. 이게 문제지요. 믿으면 성령이 임합니다. 은혜가 임합니다. 간단합니다. 왜 안 믿습니까? 마귀 방해받아 그렇습니다. 믿으라면 그냥 귀찮게 생각하고, 뭐 손해라고 생각하고, 방해받아 생각하고, 오해지, 오해지. 하나님을 등져서는 안 돼요. 천하 인간에 구원받을 사람이 없어요. 오직 예수님 보혈뿐이에요. 그래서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그렇죠? 예. 많이 모이고 많이 믿으니까 뭐라고 그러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은혜의 하나님이죠. 구원의 하나님이죠. 예수님이 그런 분이죠. 예수 믿는다는 말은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분이다. 구원하신 분이다. 나는 아무 공로 아무 없는데 이 죄인에게 엄청난 은혜와 구원을 베풀어 주신 분이다. 너무 은혜가 커요. 은혜가 많아요.
나는 은혜 받을 자격도 없어요. 은혜는 그런 거예요. 자격도 없고 한 일도 없는데 후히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는 거죠. 내가 은혜 많이 받았다고 믿어야 됩니다. 자기 의가 있는 사람은 내가 이만큼 했는데 꼭 자기를 내세워요. 은혜는 없어요. 따지는 거죠. 계산하는 거죠. 난 아무것도 아니에요. 나는 죄가 더 많아요. 오직 주님의 은혜가 너무 커요. 은혜가 사람을 좋아지게 해요. 너그럽게 해요. 은혜를 베풀게 해요. 다른 사람도 내가 받아서 은혜 베풀어야죠. 은혜가 없는 사람 따지고, 그렇죠. 비판하고 복잡합니다. 너그럽지를 못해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은혜 가운데 거해야 되고요. 은혜로 살아야 되고요. 내가 너무 큰 은혜 받았다고 감사해야 하는 겁니다. 할 말이 없어요. 오직 감사고 오직 은혜지요. 45절. 네 그렇게 은혜 받고 잘 믿는데 또 시기하지요. 꼭 그래요. 반대하고 미워하고 비방하고 역풍 불고. 종교인들은 그럽니다. 율법주의자는 그래요. 인간적으로 따지지요. 율법주의자는 내가 꼭 뭘 해야 돼요. 내가 열심히 해야 되고 내가 뭘 해야 되고 하나님이 그렇게 받으시고 자기를 꼭 앞세우지요. 인간은 그게 내세울 만한 게 아니에요. 내세운 거 좀 있어요. 그러나 죄가 더 많아요. 잘못이 더 많아요. 많은 정도가 아니죠. 따지고 보면 엄청난 인간은 실수하고 죄짓고 잘못하고 하나님 기쁘게 못하고 하나님 뜻대로 안 돼요. 하나님의 구원에겐 오직 은혜고요. 은혜 아래 살아야 되고요. 나도 은혜를 베풀며 살아야 되고요. 은혜 감사해야 되고요. 다른 거 없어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는 거, 구원과 천국을 받았다는 거, 영생 받았다는 거 엄청난 겁니다. 자, 그래서 먼저 유대인에게 말씀과 구원을 베풀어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자꾸 반대하니까 영생을 얻을 자로 받아야 되는 자꾸 거절하기 때문에 이방인에게로 향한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방인을 비두로 삼아 땅끝까지 구원하겠다. 예, 구약에도 있고요. 이것이 로마서의 결론의 부분이에요. 왜 유대인이 안 믿나? 그러기 때문에 이방인에게 복음이 증거되는 겁니다. 세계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죠. 나중에 유대인들은 돌아올 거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된다. 이 로마서의 후반부에 10장 이하, 9장 이하 바울의 고백이고 가르침이죠. 예. 자, 48절 이방인들은 기뻐하지요. 그렇죠. 뭣도 뭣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독생자 주신 거, 그래서 찬송하고 믿었다. 여기도 하나님의 작정이란 말이죠. 하나님의 섭리예요. 그것도 은혜입니다. 예. 너무 내가 해서 될 일 아니에요. 내가 한다고 자꾸 노력하고 선택하고 그러면요, 더 때가 묻어요. 얘들도 버리기 쉬워요. 인간이란 게 그래요. 예, 잘한다고 하지만 인간의 거기에는 뭐 자기 교만도 들어가고 인간성도 들어가고 걔 자꾸 해도 예, 더 좋아지지 않아요. 하나님이 은혜 주셔야 돼요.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분명해요. 하나님이 이루실 거예요. 하나님께 드려야 되고 순종해야 되고 맡겨야 되고, 구원도 하나님이 하시죠. 우리는 쓰임받는 데 불과해요. 감동 주시고 은혜 주시면 순종하고 도구되고 쓰임받기를 원하는 거죠. 49절 주의 말씀은 두루두루 퍼졌다. 결국은 예수님의 은혜, 예수님의 복음은 말씀으로 전한다. 말씀 사랑해야 되고, 말씀 묵상해야 되고, 말씀 전해야 되고요. 말씀 운동이 일어나야 되고요. 그렇죠. 학가다를 하든 암송하든 쓰기를 하든 읽기를 하든. 그래서 경건한 사람은 밥 먹을 때마다 성경 한 구절 읊고 읽고 들려주고 기도하고 밥 먹지요. 왜? 육신의 양식만이 중요하지 않으니까. 자, 주의 말씀이 퍼졌고 이제 막 선동하는데 경건한 귀부인들이 믿었는데, 그리고 그분들이 가정이나 남편에게 영향을 끼쳤을 거예요. 예, 복음은 다 들어가요. 그런데 막 선동해서 박해하고 쫓아내기 막 만들었죠. 그래서 두 사람은 쫓겨가고 떠나가는데 발을 털어버리고 가는데 뭐가 있지요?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주님을 위해 살면, 주님을 위해 헌신하면, 복음을 전하면 성령이 함께해 주시죠. 성령이 함께한다는 말은 생명이 이게 기쁨이에요. 애들 기뻐하는 거 제일 좋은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기뻐하는 게 행복이에요. 기뻐하면 병이 나아요. 건강이에요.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생명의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이렇게 성령 충만 하면은 사랑의 열매고 평안이 있고 기쁨이 있지요. 기쁨이 있는 거. 자, 주를 위해서 하면 핍박받고 오해받고 어려움도 있어요. 진짜 주를 위해 살면 성령은 충만하게 도와주셔요. 예, 핍박받을수록 은혜가 더해요. 핍박받으면 믿음이 좋아져요. 기도가 신실해요. 가짜는 다 도망가요. 진짜만 남아요. 핍박받을 때, 어려울 때 신실한 믿음, 그리고 신실한 은혜가 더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오늘 전도자를 보내지요. 뭘 전도했습니까? 예수를 전하지. 반응이 뭐였습니까? 물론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열매도 있는데 또 방해한 사람도 있어요. 지금도 똑같아요. 그러나 성령님은 역사하고 계세요. 예. 구원도 그분이 하시고 말씀도 그분이 증거하게 하시고, 그렇죠. 작정된 자는 다 믿게 하시고 쓰임받기를 바라고 성령 충만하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런 많은 일꾼이 세워지기를 바라고요. 광주 땅에 80%가 안 믿어요. 우리 동네도 그렇고 광주시도 그렇고 80% 많아요. 우리의 전도 대상이에요. 우리는 끝까지 기도하고 끝까지 성령 충만해서 복음 증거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